자, 너희가 먼저 형태 파악을 먼저 해야 되는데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와야 되는 게 이 부분이야. 어떤 문제 안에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숨어 있는지를 먼저 보는 거야. 자, 얘들아, 밑줄 친 부분 몇 차? 2분의 1차. 여기도 몇 차? 그럼 차수가 똑같은데 최고차항 계수가 똑같으니까 나도 최소 버드 개수를 만족하지? 그러면 켤레를 곱해주는 거고요. 분모 분자 뭐 곱해? 켤레를 곱하는 거야. 그럼 분모는 여기다 켤레를 곱했다 치면 여기서 이거 빼니까 2n 나오지, 분모가. 그러니까 분자는 루트 an 더하기 1, 그 다음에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1.
2n이 아니라 2야. 2야. 2야.
앞에 2가 있어서. 아, n이 있어서. 내가 맞아?
네, 맞아요.
오, 신기하네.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거야. 한번 봐봐, 얘들아. 분모가 1차잖아. 분자도 사실 1차야. 이렇게 분배한다 치면 몇 차가 되니까 1차가 되잖아. 이게 이 상태로 바로 얘들아 최고차항 계수로 값을 구하기 조금 빡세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가 있어. 너희가 여기 밑에 있는 n을 루트 n, 루트 n으로 나눠서 뭐 그냥 여기다 루트 n 주고 여기다 루트 n 주고 여기 있는 2는 밖으로 끄집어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분배해 얘들아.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분배하면 루트 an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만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전개하면 또 루트 an의 제곱에 땡땡땡만 써도 되지. 그 다음에 분모는 몇 n? 2n. 그럼 분모의 최고차 2. 여기는 몇? 루트 a. 여기도 몇? 루트 a. 몇으로 수렴해? 루트 a. 루트 a가 몇이야 얘들아? 5니까 a는 몇이 되는 거야? 25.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얘들아. A가 25. 이 말 이해되겠니?